당뇨병의 원인과 초기 증상, 좋은 음식은? 국내 오 대 사망 원인인 당뇨병. 국내 당뇨병 환자는 최근 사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더 심각한 문제는 당뇨병에 걸린 사람 두 명 중 한 명은 정확한 진단을 받지 못해 자신이 당뇨병이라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점이야. 전 세계 당뇨병 환자 중 육십사 퍼센트가 아시아에 거주하고 있을 정도로 동양인에게 더 심각한 질병인데, 당뇨병은 혈액 안에 있는 포도당, 즉 혈당이 정상치보다 높아 소변으로 넘쳐나오는 질병을 의미해. 포도당의 활동을 돕는 호르몬인 인슐린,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작용을 잘못하게 되면 포도당이 정상치보다 높아져 소변으로 나오게 되는 거지. 혹시 평소보다 소변이 자주 마렵고 살이 빠진다거나 갈증이 심하고 피로감과 공복감을 자주 느낀다면 당뇨병 초기 증상일 수 있으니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봐야 해. 최근에는 경계성 당뇨에 대한 관심도 늘고 있는데 일반인보다 혈당이 높고 당뇨 환자보다는 조금 낮은 수치로 당뇨 전 단계를 의미해. 경계성 당뇨 혹은 당뇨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균형적인 식단과 운동으로 혈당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혈당을 떨어뜨린다는 건강식품이나 천연식품을 무분별하게 섭취하는 사람들이 많아. 혈당 관리에 좋다고 유명한 인삼, 뽕잎, 여주, 돼지감자. 정말 효과가 있을까? 건강식품 중에서 특히 인삼, 홍삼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데 인삼과 홍삼에 들어있는 진세노이드라는 성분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기도 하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진액이나 환 같은 제품에는 쓴맛을 줄이기 위해 당분을 추가하기 때문에 오히려 혈당이 상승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해. 천연식품 중 유명한 돼지감자는 이눌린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눌린은 변비 개선, 장질환 예방, 콜레스테롤 감소, 혈당 개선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어. 하지만 즙으로 마시는 것은 열량이나 당질이 농축되기 때문에 피해야 돼. 당뇨병은 초기 단계를 인지하지 못하고 방치하게 되면 무시무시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 년 일 회 정기검진과 규칙적인 식습관, 꾸준한 운동을 통해 조기에 진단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
굿닥.